레벨업 한번 눌러놓을게요. 효과 바로 먹어줄게요. 필트오버 뜰 때까지 체력 관리 좀 할까요? 오픈포트에서 십 원 이자 받나? 이겨서 일 원 이자 받나? 이기는 게 이득. 어차피 초밥도 못 먹고, 그쵸? 오! 오! 오리 시치! 바이! 아, 오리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아, 오픈포트 또 있네. 아. 아, 님들 오픈포트 또 있는데 저 오픈포트 있다 어떻게 피해요? 턴마다 한 명씩은 오픈포트가 있는데. 한 마리만 잡을 수 있나요? 그래도 아직까지 좋아요. 이 다시 이부터 이제 필트오버 받기 시작했고, 체력 백육십, 백십육이나 있고, reroll 한 번밖에 안 돌렸고요. 십 원 이자 받고 있고, 아직까지는 순탄해요. 비싼 거 먹어와 주면서. 사분의 일이에요 지금. <laughs> 일단 한 번 피했어요. 사 레벨 만나서 또 살짝 맞고요. 이야! 아, 일단은 한번 세이브했어요. 이 사람 체력 오십인데요, 님들? 아, 심지어 이 사람은 딴 사람인데? 아니, 오픈이 두 명, <laughs> 오픈이 두 명이었는데요? 아니, 나 위험한 행보 먹고 오픈하는 사람 처음 보네. 둘 다 그냥 나 담궈보겠다고 그냥. 잡을 수 있나? 음. 템 왜 없어 이거? 뭐 크림 못 잡았나 이거? 템이 없는데? 오케이, 좋아요. 맛있어요. 아, 이분 좋으신 분이었네. 체력 관리해주네. 어? 어? 체력 관리해주시는 분 맞아?
와, 제대로 체력 관리해주시는 분이었네. <laughs> 난동꾼 심장 돌리고 아쿠 돌리고요. 단결 먹을게요 그냥. 어, 또 약한 애 없지? 이젠 다 세요. 이젠 다 세요. 기회다 이번 판. 스택 그렇게 뭐 많이 쌓진 않았지만 그래도 피해가고 있는 판이다. 열두 개? 네, 한 마리 잡은 거 좋아요. 오 레벨 만나서 한 마리 잡은 거 게이드. 체력 관리 야무지고. 초밥 순위도 조금 이제 좋아졌네요. 구인수까지. 학원 보상 체크 한번 할게요. 골드 좀 많이 주네요. 골드 많이 주네요. 골드. 팔 렙 reroll 하면 되겠다. 아, 다리우스 단단한 거 봐. 네, 체력 관리 좋아요. 중반에 필트 한번 내, 내렸어요. 약간 희망으로 상징컨 한번 했어요. 여기 왜 여덟 마리가 들어가 있죠? 팔 레벨 사십 킵 하고 있는데요? 아니 왜 여기만 나와? 억울한데? 바이 이성자까지. 이십오 스택이고요 님들. 다음 턴에 삼십 스택. 오, 제리. 까갑 용발은 안 박을게요. 필트오버 심장 안 되고. 어, 이제 골드 많이 주죠 이거. 골드 마스크. 저글알라. 전투 증강. 업하고. 아니다, 이자 볼래. 까갑 정도만. 깨는 거 아니지? 제리한테 오네.
아! 깨지마! 어... 아니 뭐 깨도 뭐 나쁜 건 아니긴 한데 이걸 깬다고? 그래서 삼십 스택이라서 산솔라리? 보상 이거 너무 맛없는데 보상? 아, 이게 제리 템이 총검라이 거, 구인수가 너무 좋네요. 좀 더 맛있게 깰 수 있었는데 좀 애매하게 깨지긴 했네요. 그래도 일 등 각은 잡힌 것 같은데요. 요즘 제리 이렇게 삼신기 많이 주더라고요. 이번 판 사수 제리로 갈게요. 사수 제리. 참블루 누구 줘야 되지? 그웬? 아, 너무 센데요? 왜 이렇게 세죠? 아, 참블루 누구 주지? 일단 너무 세가지고 템 좀 아낄게요. 그웬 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요. 우르곳을 그냥 버릴까요? 오, 요렇게. 제리 이성장만. 아, 징크스 놓쳤다. 잠깐만. 일단 여기까지. 딱 요렇게 조합 짜면 될 것 같고요. 그웬 이거 블루면은 이제 그거잖아요. 그웬이 스킬 쓸 때마다 방마저 증가하는데 심장만 맞춰보죠. 자, 상대 아펠 세주아니 풀템이긴 한데 와, 제리가 호도독 치면은 호도독 녹는데요? 그웬템 그대로 크산테? 어, 그게 베스트다. 그웬템 크산테한테 갈게요. 아, 훈수 지리네요. 그웬템 크산테. 이, 개, 쌉인정. 근데 그웬이 일 너무 잘해주긴 하네요. 세나 아이템 고연포 할게요. 쇼진이랑 고연포 효율 괜찮아요. 상대는 그냥 딱 럭지로 좋아. 제리 궁 썼고요. 그웬이 앞에서 쉔이랑 같이 버텨주고. 어, 못 잡나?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아주고. 그리고 삼십구부터 풀 연승인데요. 모르고 쓰지 말자 그냥. 브레카스 아트사이온 딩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웬 한번 볼게요. 그웬 얼마나 역할하는지. 삼블루 그웬. 아니, 삼블루 그웬 그냥 탱킹력 미쳤는데요? 와, 미쳤다 이거. 딩거 삼수리까지 갈게요. 최고점 제리덱이다 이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아, 크산테한테 아, 이성 찍으면 괜찮아. 이성 찍으면 괜찮아. 피바로 어차피 장애 탈락시키면은 피음량 야무져서. 미쳤다. 이거다.
이게 딱 완성 조합이긴 한데 삼수리까지. 아트랑 산테 템이 바뀌었다고요? 근데 까갑 용발 워모그를 한 명한테 주고 싶었어요. 산테 저렇게 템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업 있어가지고. 와, 너무 센데요? 어, 더블 킬. 이제.